안녕하세요. 요가&라이프 요라입니다. 먼저 무릎을 꿇고 앉아줍니다. 꼬리뼈로 뒤꿈치를 강하게 눌러주고 골반을 바로 세우고 등과 척추를 곧게 세워주세요. 손등 허벅지 위에 얹어놓고 턱끝을 쇄골 쪽으로 당겨줍니다. 잠시 명상을 할게요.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손바닥을 짚고 손끝의 위치를 무릎 쪽으로 향하게 해서 손바닥을 뒤집어 줍니다. 아랫배를 허벅지 방향 쪽으로 길게 늘어뜨려서 아랫배가 허벅지 앞면에 닿을 수 있도록 해주고 고개를 툭 떨어뜨려 줄게요. 목과 어깨의 긴장을 풀고 손목의 안쪽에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엄지, 검지를 강하게 눌러주세요. 마시며 고개를 들고 손의 위치를 바로 합니다. 천천히 상체 일으켜 세워주고 숨을 한번 비워내 줄게요. 양손을 가슴 앞에 깍지를 껴 깍지 낀 손바닥을 뒤집어내 천장 방향으로 기지개를 쭉 펴주세요. 턱끝을 쇄골 쪽으로 당기고 팔꿈치를 조여서 팔뚝의 안쪽으로 뺨이나 옆통수를 강하게 눌러주고 가능하면 엄지손끝과 새끼손끝이 떨어지지 않게 손끝을 붙여 모아주세요. 그리고 아랫가슴을 천장 방향으로 번쩍 들어 올려준 느낌으로 뻗어내주세요. 하복부에도 힘이 풀리지 않게 단단하게 조여줍니다. 천천히 숨 마시고 손깍지를 풀러내 손등 허벅지 위 어깨 긴장을 풀어주세요.
손바닥 짚고 저희 기어가는 자세에서 만날게요. 어깨 아래 손목, 무릎 사이 간격은 골반만큼 발끝을 디뎌 세워주세요. 열 손가락을 활짝 펼쳐줍니다. 저희 고양이 자세, 소자세 반복해 볼게요. 마시며 배 바닥, 가슴 위로 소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최대한 하복부를 아래로 누르고 가슴과 턱끝을 천장으로 들어 올려주고 꼬리뼈도 최대한 천장 방향으로 뒤집어 올려줍니다. 내쉬며 고양이 자세예요. 등을 최대한 말아주고 턱끝을 당겨 시선 배꼽 바라보세요. 이때 손바닥으로 바닥을 지그시 밀면서 가슴 등을 볼록하게 만들어주세요. 마시며 소자세, 가슴 위로 턱끝 천장 바라봅니다. 내쉬며 고양이 자세, 마시고 소자세, 내쉬며 등을 말아주는 고양이 자세, 마시며 배 바닥으로 누르는 소자세, 내쉬며 고양이 자세. 천천히 기어가는 자세에서 만날 거고요. 무릎 사이 간격을 어깨만큼 발등 바닥, 엄지발가락을 모아주세요. 왼손을 가슴 중앙에 놓고 오른손을 천장으로 번쩍 들어 올려줍니다. 왼쪽 가슴 앞으로 오른 어깨 등을 뒤로 당겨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며 오른손을 왼 어깨 사이로 깊게 집어넣고 이때 왼손의 위치는 자신의 얼굴 옆 바닥, 손바닥으로 바닥을 지그시 밀어내며 등과 척추를 조금씩 비틀어 주세요. 왼손바닥으로 조금씩 밀어내면서 자신의 옆통수가 뒤통수에 닿을 수 있을 때까지 조금 더 깊게 척추를 비틀어 줍니다. 이때 왼다리를 옆으로 해서 곧게 뻗어 딛고 왼발 뒤꿈치가 뜨지 않고 왼쪽 바깥 발날이 뜨지 않게 매트를 강하게 눌러주세요. 한 번 더 왼손바닥을 바닥을 지그시 밀어줍니다.
왼손 어깨 짚은 상태에서 어깨 등을 더 뒤로 당겨주고 최대한 오른 등을 바닥으로 누르는 느낌으로 지그시 왼손 천장, 손등 등 뒤로 멀리 보내 그 손등이 바닥에 닿을 수 있을 때까지 척추를 비틀어서 넘겨줄게요. 바닥에 닿는 부위를 계속 무겁게 눌러주세요. 손등, 손목 이렇게요. 천천히 손 어깨 짚고 왼손 돌아오고 오른손만 꺼내서 두 손 바닥을 짚고 왼발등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오른 엉덩이 오른발 뒤꿈치에 닿을 수 있게 내려가고 손 멀리 짚어서 팔꿈치 바닥에 내려놓고 가슴 바닥, 이마 바닥, 왼쪽 내전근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팔꿈치 닿았으면 손 더 멀리 바닥을 짚어서 조금 더 깊은 내전근 스트레칭을 해줄게요. 손 바닥 짚고 왼다리 천천히 돌아와 다시 기어가는 자세에서 반대쪽으로 갈게요. 다시 무릎 사이 간격 잘 맞춰주고 발등 바닥, 엄지발가락을 모아주세요. 오른손을 가슴 중앙에 놓고 왼손을 천장으로 곧게 뻗어서 반대쪽 똑같이 해줄게요. 숨 마시고 내쉬며 왼손을 오른 어깨 사이로 깊게 집어넣고 오른손의 위치 똑같이 얼굴 옆 바닥, 손바닥으로 바닥을 지그시 밀어내요. 오른 다리를 옆으로 해서 곧게 뻗어 딛고 바깥 발날 뜨지 않게 강하게 눌러주고 오른손 어깨 천장으로 쭉 뻗었다가 손등을 등 뒤로 멀리 보내주세요. 손 어깨 짚고 손바닥 짚고 천천히 왼손 꺼내줍니다. 오른발등 당기고 왼 엉덩이 왼발 뒤꿈치 가까워지고 다시 가슴 낮추어서 이젠 오른쪽 내전근 스트레칭을 같이 갈게요.
항상 발등을 당기셔야 내전근이 늘어나요. 손 바닥 짚고 상체 일으켜 세우고 오른다리 돌아와 숨 한번 비워냅니다. 천천히 아기 자세에서 휴식할게요. 엉덩이 가벼워지지 않게 무겁게 발 뒤꿈치 눌러주세요. 호흡 정리합니다. 마시며 상체 일으켜 세워주고 숨을 비워내 주세요. 양손을 합장을 하고 감사합니다.